어. 자, 전체적으로 읽어보니까 공이 이제 쭉 올라갔다가 땅으로 뚝 떨어질 텐데요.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하나는 y좌표만 보면 공은 쭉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바로 y 이 속도인데 이 y쪽 속도거든요.
최고. 네.
y쪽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이에요.
네.
이게 영이 되는 지점. 그때 공은 최고 높이에, 아니 최고 높이에 올라갑니다.
네.
아. 그래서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의 뭐? 위치니까 얘네를 이제 적분해서 계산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건 속도니까요. 속도. 그래서 x쪽 속도는 오 코사인 사분의 파이로서 이분의 오 루트 이. y쪽 속도는 오 사인 사분의 파이로서요. 에, 이게 얼마냐? 이분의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십 티예요. 음.
네.
여기까지 어려운 점 없습니까?
없었어요. 네.
그러면은 공이 최고 높이에 도달하려면 y쪽 속도가 영이 돼야 돼요.
Y가 영.
그래서 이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을 계산해야 되겠다 생각하죠.
네.
어.
그럼 t는
그래서 t는 사분의 루트입니다. 즉 사분의 루트 이라는 시간 그때 공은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요.
네. 네. 제대로 구했는데 뭐가 틀렸지?
네, 그럼 이제 위치 이거 적분해야죠 이제.
네.
그래서 적분 어, 이분의 오 루트 이 하고 영에서 사분의 루트 이까지. 요게 이제 x의 위치가 되죠. 속도를 적분, 속도를 적분해야지만, t가 빼먹었네. 적분해야지 위치가 나오니까 x쪽 위치.
네.
음. 그럼 이의 오 루트 이에 사분의 루트 이니까 약분하고 사분의 오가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요.
오.
사 번을 잘 선택했나요?
음. 아니요.
왜?
t까지만 구하고 그 다음에 할 줄 몰랐나 봐요.
예. 뭐, 뭘 할 줄 몰랐죠? 어떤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의도를 잘 파악 못한 것 같아요.
의도요. 어, 일단 지은이의 의도는 위치를 구해라. 그리고 지은이가 알려준 것은 속도.
네.
그럼 난 속도를 알고 있는데 위치는 어떻게 구하죠?
적분해.
어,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올 겁니다. 특히 시간은 영에서 사분의 루트 이. 그때가 이제 가장, 아, 가장 높이 올라가 있을 때라고 판단해서 연결을 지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의미를 한 단계 한 단계를 좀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네, 놓친 의미를 잡아야 돼요.
네.
이건 기술은 뭐 보여주는 바와 같습니다. 음.